5절 보세요. 내가, 그러니까 예레미야예요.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이유가 기가 막혀요. 그 다음 보세요. 6절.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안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요나답이 누군지 아세요? 예레미야를 기준으로 약 200년 전 북이스라엘의 다섯 번째 왕조를 열었던 예후 때 사람이에요. 즉 200년 전에 요나답이라는 어떤 한 사람이 자기의 자손들에게 명령했어요. 그걸 지켰다는 것이에요. 무려 200년 동안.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 본문을 발견한 다음에 창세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수십 번 읽었어요. 도대체 이유가 뭘까? 여기에 관련된 모든 논문들은 웬만한 건 다 찾아봤습니다. 어디에도 이유가 없어요. 성경 어떤 본문에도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후손에게 왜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라고 명했는지 이유가 없어요. 그러므로 이 레갑 사람들은 영문도 모른 채 무려 200년 동안 이 말을 지켜온 것이에요. 묻지 않을까요? 야야, 너 저 포도주 마시지 마. 아빠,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왜요? 아, 몰라. 에? 아, 그래도 할아버지 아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빠가 저한테 포도주 마시지 말래요. 그래, 아빠가 말했니? 예. 근데 왜요? 아, 그건 몰라. 에? 이유도 모른 채. 이런 바보들이 어디 있어요? 이런 이유도 영문도 모른 채 무려 200년 동안 이 말을 지켜요. 이제부터 잘 보세요. 이 사건이 예레미야 35장에 있어요. 35장. 그 앞과 뒤, 즉 34장과 36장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 아세요? 레갑 사람들 사건 바로 앞에 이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희년 아시죠? 희년? 희년이 되면 모든 노예들은 자유롭게 되는 것이에요. 시드기야가, 아, 이게 하나님 말씀이었구나. 노예를 자유롭게 해줘야 되는구나. 50년마다. 아, 이걸 우리가 못했어. 자, 이제 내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으니 이제 이번에 모든 노예들은 자유롭게 될지라. 그래서 자유롭게 해줬어요. 희년이 이제 드디어 지켜지는 거잖아요. 아니요. 11절 보세요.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복종시킵니다. 노비를 풀어줬더니 너무 경제적인 손해가 커요. 그러면서까지 주의 말씀을 지킬 필요는 없거든요. 맞죠? 그렇게까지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이유가 어디 있어요? 너무 경제적인 손해가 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분명한 말씀을 다 뒤집어 엎어요. 바로 며칠 지나서. 이게 34장이에요. 그러면 레갑 자손 바로 그 다음 36장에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36장. 레갑 족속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경제적인 손실을 가져다 주면 그거 뒤집어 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거스리면 그딴 거 필요 없어요. 다 찢어서 불태웁니다. 그 두 내용 사이에 들어간 게 레갑 사람들이에요.
혹시 레갑 사람들이 어느 지파 사람인 줄 아세요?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아닙니다. 겐족속입니다. 겐족속. 겐족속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속한 지파, 족속이고, 더 나아가서 창세기 의하면 겐족속은 가나안 족속 중에 하나입니다. 즉 유대인들이 개돼지 취급하는 이방 민족이에요. 저주받은, 버림받은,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지 못하는 그 개돼지 취급받는 그 사람들이 레갑 사람들이에요. 근데 재밌지요. 레갑 사람들은 영문도 모른 채 자신의 조상들이 포도주를 먹지 말라 말한 그 말을 이유도 모른 채 무려 200년을 지켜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레미야 35장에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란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여호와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예레미야, 너 그거 아니야. 니네들이 말하는 그 개돼지 같은 것들은 영문도 모른 채 그 조상이 말한 말을 무려 200년 동안 지키다. 200년 동안. 그런데 내 백성은 내가 아무리 말해도 선지자를 보내도 듣지 않아. 아무리 말해도 내 백성은 듣지 않아. 그 울부짖음이 들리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그 무엇보다도 존중하는 사람인 것이에요. 자신의 생명보다도. 저는 작년까지 한 교회 청년부 전체를 맡아서 섬겼었어요. 이 비슷한 설교를 저는 자주 했죠. 설교를 마치고 내려오는데 한 청년이 저에게 왔어요. 목사님, 저 회사 그만뒀습니다. 제가 알아요. 그 형제 우리나라에서요 최고의 학부를 나온 형제예요. 우리가 이름 댈 만할 만한 대기업의 이사로, 젊은 나이에, 굉장히 젊은 나이에 이사로 된, 실력 끝내주는, 연봉이 2억이 넘어요. 너 왜 그만둬? 너 그거 그렇게 좋은 회사 들어가기 얼마나 어려운데 거길 그만둬. 아, 목사님, 제가 진짜 갈등이 많았었어요. 제가 이사로 계약을 맺을 때 원치 않는 곳에 사람들 데리고 가야 됩니다. 근데 목사님, 내가 이제 두 번 다시 그 짓 하고 싶진 않습니다. 야, 그렇다고 그걸 그만둬? 예, 내가 그만뒀습니다. 여러분 웃겠지만 전 울었어요. 고맙다 얘들아. 내가 너희들 목사라는 게 너무 자랑스럽다. 내 일평생 너희 위해서 기도하마. 돈이 말씀보다 중요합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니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하나님, 나는 내 생명보다 주의 말씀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내 생명의 대가를 치르면서까지도 존중해드리고 싶습니다. 라는 사람이 역시 한 명도 없겠어요? 단 한 명도? 하나님이 레갑 사람들 좋았나 보죠. 35장 19절 보세요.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거는 여러분, 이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 앞에 설 사람이라는 것은 제사장, 레위인에 대한 완곡한 표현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전에서 모든 사람이 섬길 수는 없죠. 12지파 가운데 오직 레위 지파만. 근데 여러분, 레갑 사람은요, 가나안 사람이라니까요. 이방 사람이요, 개돼지 취급받는, 하나님 나라에 절대 들어올 수 없는 그 더러운 저주받은 민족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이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예, 하나님 근데 약속하세요. 그런데 이 말씀이 있고 몇백 년 뒤에 레위인들이 레갑의 딸들과 결혼합니다. 그래서 이 약속의 말씀이 실제 이루어져요. 누가 오늘 자신의 생명을 들여 주의 말씀을 따르기로 결정하겠습니까? 길이 아니면 가지마세요. 제발 길이 아니면 가지마세요. 아무리 그 길 끝에 많은 돈이 주어지고 명예, 다른 사람보다 더 빠른 승진, 그게 약속되고 보장되고 더 많은 명예, 여러분 길이 아니면 가면 안 돼요. 길을 가십시오. 사람들은 말해요. 세상의 길은 넓고 예수님의 길은 좁대요. 거짓말입니다. 예수님의 길 좁지 않아요. 넓습니다. 왠 줄 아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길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발자국이면 충분한 것이에요. 예수님, 내 눈에 주의 발자국이 선명하게 보이게만 해주십시오. 내가 그 길 따라갈 테니까. 주의 말씀이 내 생명보다 귀하다는 것을 내가 이 세상에 증명할 테니까.